제가 오늘은 향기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향기의 정석인 오디드의 대표 제품만 모아놓은 기획 세트인데요. 플로리스트 가든이라는 레드 베리의 상큼함과 부드러운 그 화이트 로즈가 만나서 사랑스러우면서도 매력적인 향을 연출하는데 제품명에 밀크 프로틴이 들어가잖아요. 우유 단백질이 들어가니까 컨디셔너가 따로 필요 없이 이 샴푸만으로도 머릿결이 충분히 부드러워지고요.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화장품이거든요.
저는 이 점이 가장 사용하면서 좋더라고요.
약간 이렇게 미스트 형태거든요. 그래서 가볍고 간편해요. 그러면서도 고영양 케어가 가능한데요. 이렇게 뿌리는 즉시 즉각적으로 모발 엉킴 개선이 되고요. 단 1회 사용만으로도 모발 손상이나 큐티클 개선 효과 확인이 됐다고 해요. 혹시 건조한 편인데 바디 로션 바르는 거 귀찮아하시는 분들 계시지 않아요?
저도 약간 가끔 그런데
오디드만의 우유 단백질 추출물과 세라마이드 컴플렉스를 조합했고요. 피부 보습 케어에도 도움이 되니까 이 바디로션을 사용하지 않아도 충분히 촉촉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무리 이렇게 좋은 향을 입히고 나가도 유난히 음식 냄새가 잘 배는 곳이 있어요.
신경이 되게 많이 쓰이거든요.
이게 탈취력이 99%인데 식물성 에탄올이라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일단 가지고 다니기가 되게 좋은 사이즈와 약간 감성적인 그런 디자인이고 미스트 펌프라서 집에 침구나 소파, 커튼 이런 곳에 뿌려주는 것도 좋더라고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한 가지 향으로 통일이 되니까 뭔가 안정감이 느껴지면서 좀 향이 더 풍부해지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왜 입술을 발라도 안 바른 척 말처럼.
약간 날아가지?
응. 내가 8월 달에 아예, 거의 아예, 아예 안 나왔거든. 아예? 아예?
근데 나도 그랬어. 8월 아예 안 나왔어.
너무 덥고, 뉴스 정주행 다 하고, 김상진 정주행 다 하고.
아, 아.
진짜 약간 그,
추, 출입구 찾는 거 너무 어렵다.
이 성수동 가기 참 어려워.
어렵다. 안녕하세요. 잔, 잔든 영서.
잔등성, 잔등성.
잔든성? 돔베고기 시켜볼까?
애속할 섞게
색깔도 뭔가 그 매실, 그, 어, 음!
뭔가 알코올과 매실이 같이 들어간 것 같은데?
건강한 척.
맛있네.
감자채 블루치즈 넣고 디자인했고요.
네.
같이 드린 건 배로 만든 장아찌예요.
네.
드실 때 조금씩 찢어서 게장아찌로 드시면 되세요.
오. 오. 어, 맛있겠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쫀득해 보여. 배 안 같다.
집에서 뭐 먹어?
닭가슴살 샐러드.
최근에 다이어트 한다고.
점심은 그냥 나가서 같이 먹으니까 먹는데 양을 엄청 줄여서 오늘도 순댓국 먹어.
이렇게? 근데 가로로 해도 이상한데?
오.
아니지. 식빵 들고 집에 가야지.
부드러워.
깻잎
무슨 나물이지 이거? 이거 무슨 나물이에요?
참나무.
아 참나물. 요즘 하도 안 먹었더니 위가 줄어가지고.
진짜? 안 돼.
근데 이렇게 쉬다가 먹어요.
아, 약간 비우고?
어.
감자 살짝 내려가서?
어. 이게 신기하게 줄어들었으면 계속 줄어들어야 되는데 약간 쉬면은 다시 늘어나.
아, 뭔지 알아.
어.
약간 스트레칭 하듯이, 아, 해야 돼.
음, 아.
언니는 그러면 연락하는 사람 없어?
어, 응. 응.
I I I I I.
맨날 이랬거든. 뭔지 알지? 켈로나에서 이렇게 집에 오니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관심 있게 봤던 브랜드거든요. 세라믹이라서 좀 무겁지 않을까 고민했던 건데 엄청 가볍구나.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여기 무가고 오려고 이렇게, 이렇게 차려입고 왔거든요. 문을 닫았어요. 가을이니까 이렇게 halter neck에 가디건 입었는데 여기 이렇게 킥이 있다면 일체형.
어, 무슨 일이에요? 어머. 프릴?
네, 프릴 귀여움을 이렇게.
어, 음, 좋아요.
그리고 버클 디자인의 부츠. 근데 오늘 너무 더운 거 아시죠? 복장 뭐라고 하지?
아, scrunchie!
장미가 두 개가 있어요.
어, 예뻤네, 디테일이.
장미 scrunchie를 이렇게 휘뚜루마뚜루 할 수 있는 바게트백을 이렇게 매줬는데 실용성이 되게 좋거든요?
음.
이렇게 보면은 진짜 많이 들었어. 생각보다.
보부상백 아닌가요? 뭐가 이렇게 많나요? 근데 이 안에 레드 포인트가 너무 이쁘다.
아, 난 그치.
어, 레드 포인트가 진짜. 또 레드 사랑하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안에 포켓도 있고 진짜 그냥 후뚜루 마뚜루?
음.
또 꾸안꾸 느낌으로다가
어, 그렇지. 직장인 분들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
어, 나 직장인이잖아.
아, 맞네. <laughs> 항상 까먹어요.
어, 요즘에는 다 까먹는 거.
평광은 괜찮지?
응.
어, 나 그때, 어, 그때 왔을 때는 사람 많아 사진 못 찍었는데.
여기 되게 숨어 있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이렇게 뭐 비친 내 모습 이런 거, 음, 그런 거잖아요.
아, 비친 내 모습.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저기, 어, 나가보길 잘했어.
괜찮은데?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왜?
가, 감성 뚝딱이야, 아주 그냥.
잘했어? 아, 찐이다. 어, 잘했어, 잘했어.
감성 뚝딱이야.
확실히 괜찮다. 어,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어, 이뻐, 이뻐, 이뻐. 아,
어, 하늘 딱 예쁠 때 너무 잘 왔다.
아, 진짜 딱이야.
음.
딱이었어. 아, 아, 이렇게 먹어야 되잖아. 아, 내가 항상, 아, 나 항상 이렇게.
사약 아니야, 사약? 원래 그렇게 먹어야지 맛있지.
아이, 그럼 깊숙한 게 느껴져야 돼.
맞지, 맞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이렇게 아메리카노는 쓸어줘야 돼.
여기, 요렇게 왔다가 요렇게 오는 거지.
그렇지.
어.
쓸어줘야 돼. 그래야 또 잠도 깨고.
음.
아, 근데 너무 더워.
아, 그니까.
이게 어떻게 추석이죠?
그치. 나 그 얘기 진짜 많이 했어.
진짜 나, 나 진짜 이해할 수 없고.
이렇게까지 더운 거 처음인 것 같아.
그치?
사진 보내줄까, 지금?
어, 나 좋아. 에어드롭 어떻게
이거 한번, 이거 하고. <laughs> 그걸 갖다 댄다고 될 일이 아니야.
아, 갖다 대는 거 아니야? 에어드롭 갖다 대는 거 아니야? 어, 진짜 헬장 같네. 이래서 자꾸 트레이너 쌤이 나한테 이렇게 나가라고 하는 건가?
응. 어딜 나가? 대회?
어, 대회.
어, 나가봐.
어, 못 먹잖아. <laughs> 사람이 다 먹고 살자고 한 짓인데.
밥 대신 과자 먹는 거는 차라리 닭가슴살 먹어라.
닭가슴살 먹어.
닭가슴살도 먹어?
<laughs>
골고루 먹긴 하네.
어, 나 골고루 먹어.
어, 골고루 먹긴 하네.
나 탄단지가 확실하다.
그럼, 그럼 됐지.
야, 너도 스토리 보니까 야 겁나 먹더라.
나 목포 와서 무화과를 그렇게 먹어. 집에 가니까 세 박스 있던데?
티.
난 T인데 눈물이 많아. 어, 오늘, 어,
맞아. 아, 맞다. 너 눈물 많지. 아, 난 T인데 눈물 많은 것도 처음이네. 그러니까 슬픈 건 알겠는데 눈물이 날 정, 어, 그냥 진짜 굳이 눈물까지 날 정도.
어, 어, 어. 굳이? 어,
그냥 눈물의 여왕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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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드라마? 그거 보고 그렇게 울더라고.
나 울었지. 근데 그거는 있다?
그러니까,
이해는 안 돼.
이, 이해는 안 되는데 왜 눈물?
이해는 안 되는데 울어.
왜?
그러니까 아, 저 상황에서 저게 왜 아니 지금 사는 게 중요하지 기억을 지우는 게 그게 중요해?
응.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이러면서도 눈물은 나.
어. 음, 그것 좀 신기하네. 그것도 나도 혼자 슬플 때가 있잖아.
응,
눈물이 안 나니까 이 감정을 어떻게 푸는지를 모르겠어.
응. 아,
그 슬프고 힘들고 하는, 난 그래서 일을 해.
아, 아, 어, 어. 멋지다. 근데 그 말.
아, 나,
어, 난 그래서 술을 마셔. 뭐 이런 것도 아니고, 난 그래서 클럽을 가. 뭐 이런 것도 아니고, 난 그래서 일을 해. 이거 되게 멋지다.
아, 일밖에 할 게 없어.
너 커리어, 커리어우먼 같았어. 멋있다, 그 말.
아, 그러네. 어, 어, 갑자기 3초 뒤에 생각하니까 나 좀 괜찮았던 것 같아.
멋있다. 멋있었어, 방금 그 말.
멋있었지?
되게 멋있었어.
나 방금 멋있었지?
어, 응.
딱이죠. 할 수 있죠? 어, 어! 어머, 어머, 어머.
되긴 되네.
어머, 찐이다, 찐이다.
되긴 되네.
Good good.
럭키 비키잖아.
음, 찐이다.
음!
응, 천천히 먹어. 너무 좋은데?
우리 그때도 라면 시켜 먹었다?
김치 겁나 맛있어.
김치 맛있어?
응. 아, 모르겠어.
음!
이거지. 너무 맛있어.
진라면 같아.
너무 맛있지 않아요?
음.
진라면이야? 어떻게 알아? 최고다.
근데 막 물어보면 신라면인데요?
아, 아핫.
맞춰본 적이 없어.
아,
그 전 남자친구한테는 난 네가 잘해주고 네가 날 사랑하니까 아니래죠. 난 네가 뭘 하든 신경 안 쓰여. 난 이 말을 들었고 그 다음 남자친구한테는 부담스럽다는 말을 들었어. 그래서 솔직히 내가 지금 남자친구한테는 안 나와.
너는 너의 모습을 아직은 보여주지 않은 거구나.
안 왔잖아. 어. 그러니까 그런가? 라는 생각도 솔직히 드는 거야.
거기에서 오는 어, 그 불안감이 있구나.
어, 어, 뭔, 어, 뭔지 알지. 어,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난 또 내 딴에는, 아, 내가 지금 요 정도만 보여주니까 얘도 이런 건가? 라는 생각이 은연중에 좀 드는 거지.
아, 근데 아, 그렇게 계산을 하다가 뭔가 놓칠까 봐.
음, 음, 음. 또 놓칠까 봐. 그래서 또 사람은 안 변해. 남도 안 변하지만 나도 안 변해. 그럼 나는 또 누군가를 진짜 좋아하고 그러면 또 나는 모든 걸 다 줄 텐데. 근데 그랬을 때 그 상대방이 또 나를 좋아해 주냐 이거지.
응, 응, 응.
나는 진짜 나이 들수록 어려운 게 연애인 것 같아.
어, 경험치가 생기는 게 더 어려워.
응, 응. 맞아. 나도 상처받기 싫고, 근데 나도 상대방한테 상처 주기 싫고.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좀 더 조심스러워지고 그러니까
20대 초반에 만났던 사람이 있는데 서울에 올라온 지 얼마 안 돼서 만났던 사람이야.
응,
그러니까 모든 게 낯설고 아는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환경 자체가 나도 모르게 이제 이 방어 기제가 나오게 되잖아.
그치, 그치. 음, 아, 맞아. 내가 지금 딱 그래.
어. 그러니까 그 모습을 보고 그 사람이 소영아 너가 이렇게 뭔가 우리 관계에 대해서 이렇게 방어적으로 나오면 나도 너를 방어적으로 대할 수밖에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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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 관계를 대할 때 나한테 어, 마음을 열어야지 나도 너한테 마음을 열 수가 있어.
마음을 열어야지. 음, 맞아.
그 말이 되게 오랫동안 남더라.
음, 어른이었네.
어, 맞아.
어. 연애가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연애, 사랑 이런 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음.